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드디어 하스스톤 새 확장팩 불모의 땅 출시를 앞두고 제가 여러분에게 정말 강력하고 사기적인 카드 한 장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. 제가 또 누굽니까? 그랜드마스터 선수 출신이고 카드 공개를 여러 번 해온 플러리 조현수라고 합니다. 그런데 지금 그냥 알면 또 재미없잖아요. 조금만 좀 기다려주시고 계속 주문, 화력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제가 이 카드 공개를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또 6번이나 했습니다. 6번. 님들이 카드 공개를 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보이시죠? 제가 이 정도입니다. 제가 이 정도고 또 아래 이렇게 많이 써 있는데 또 이 정도 제가 좀 많이 공개를 했었던 이력이 있습니다. 지금 다 보세요. 무쇠 껍질, 페토 조이버즈, 또 올둠의 구원자 때 비전 폭격 법사 구름왕자 또 제가 공개를 했었고, 그리고 스칼로맨스 아카데미 때는 이제 최현우 마법사님과 공개를 했었는데 결투의 대가 모자키, 그리고 라스타카덴 대난투 음산한 환영, 박서분의 폭심만만 때 유레카 카드를 또 공개해 왔었고, 이런 제 공개 이력이 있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이 또 이번 카드 공개에 있어서는 또 저를 또 믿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아니, 카드는?
그리고 좀 제 능력은 그래서 요 정도? 아! 또 말씀드리는 순간 여러분들이 또 주문 전화를 또 화력을 집중해주고 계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. 자, 여러분 이제 많이 기다리셨죠? 그러면 이제 진짜로 제가 그 공개하려던 그 사기 카드를 공개하기 전에 중간 광고 한번 또 보고 오도록 하시죠.
이제 곧 하스스톤 새 확장팩 불모의 땅이 출시됩니다. 지금 바로 예약 구매하세요. 다들 하셨죠? 안 하셨다고요? <laughs> 하하, 왜 안 했어요?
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, 여러분들? 그럼 정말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법사 신카드고요. 자, 보시면 진눈깨비입니다. 실제로 영문명이 플러리라고 합니다. 이제 그래서 읽어드리면 무작위 적 하수인을 빙결 상태로 만드는 거고요. 마나가 올 때 강화된다고 써 있습니다. 2레벨도 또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2레벨은 보시면 무작위 적 하수인을 둘을 빙결 상태로 만드는, 그대로 코스트는 0입니다. 0코스트고 5마나가 됐을 때 이렇게 강화가 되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제 3레벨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10마나가 됐을 때 또 강화되는 걸 또 봐야겠죠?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러스트도 약간 변화를 하고 있어요. 지금 보시면. 그죠? 그래서 3레벨을 이렇게 봤을 때 무작위 적 하수인 셋을 빙결 상태로 만듭니다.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저마나 주문들은 보통은 초반에 활용이 안 되면은 후반에는 이제 약한 주문이 될 수 있는데, 성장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10마나 때도 무작위 3명을 0코스트로 올린다. 말만 들어도 조금 되게 사기처럼 보이지 않습니까? 법사 유저라면 또 탐나지 않을까. 자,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여러분들. 혜택 받으셔야 되잖아요. 지금 하스스톤 확장팩도 막상 또 나오면 또 여러분들 다 즐기실 거잖아요. 더 많은 사람들이 즐겨주시게끔 여러분들 친구 불러서 주문 같이 해주시고 뭐 그런 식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주문하시고요. 제가 여태까지 설명드렸는데 또 안 사시면 저도 섭섭합니다, 여러분들. 지금 불모의 땅 확장팩을 예약하신다면 제가 오늘 소개한 진눈깨비도 얻을 수 있고 더 강력한 많은 카드들도 남아있으니까 지금 바로 불모의 땅 하스스톤 확장팩 예약하세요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